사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천 안디옥교회 열 번째 속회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다 같이 조용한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 장 나의 생명 되신 주 우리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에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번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약속의 하나님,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 오늘도 주님의 날개 밑에 거하게 하시고 지난 한 주간도 사랑과 축복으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디옥교회 성도님들 모두 합심하여 속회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하시니 이 또한 감사드립니다. 각 속회 가정마다 성령님 강하게 임재하사 말씀 중에 은혜가 임하셔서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게 하시며 날마다 승리하는 안디옥 교회의 속회 가정들이 되어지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시간 처지와 환경에 따라 영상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식구들 있사오니 어느 곳에 있든지 굳건한 믿음으로 살게 하시며 친히 돌보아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삼십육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이십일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일러도 그 앞에서 겸손하지 아니하였으며 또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그의 하나님을 가리켜 맹세하게 하였으나 그가 왕을 배반하고 목을 곧게 하며 마음을 완악하게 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모든 제사장들의 우두머리들과 백성도 크게 범죄하여 이방 모든 가증한 일을 따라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거룩하게 두신 그의 전을 더럽게 하였으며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갈대아 왕의 손에 그들을 다 넘기심에 그가 와서 그들의 성전에서 칼로 청년들을 죽이며 청년 남녀와 노인과 병약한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였으며 또 하나님의 전을 대소 그릇들과 여호와의 전의 보물과 왕과 방백들의 보물을 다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하나님의 전을 불사르며 예루살렘 성벽을 헐며 그들의 모든 궁실을 불사르며 그들의 모든 귀한 그릇을 부수고 칼에서 살아남은 자를 그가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매 무리가 거기서 갈대아 왕과 그의 자손의 노예가 되어 바사국이 통치할 때까지 이르니라. 이에 토지가 황폐하여 땅이 안식년을 누림같이 안식하여 칠십 년을 지냈으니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타락을 지켜보시던 하나님은 사신들을 보내 깨닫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악한 마음이 가득했던 그들은 하나님의 거듭된 경고를 무시했습니다. 결국 진노하신 하나님은 바벨론을 사용해 심판하셨습니다. 신앙의 길에서 잘못에 대한 경고의 소리를 듣는다면 신속하게 깨닫고 올바르게 반응해야 합니다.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경고를 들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까요? 첫째, 교만을 버리고 겸손해야 합니다. 스물한 살에 왕이 된 시드기야는 나라를 다스리면서 악한 일을 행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시드기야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나 교만했던 왕과 백성들에게 경고의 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배척하면서 악행을 일삼았던 여호야김의 뒤를 따랐습니다. 최대한 기회를 주고자 인내하셨던 하나님은 결국 경고를 무시한 그들의 교만한 행동에 대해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교만한 자녀들에게 위험 신호를 보내십니다. 굳이 경고를 보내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을 회복하여 평안하고 바르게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죽음으로 치닫는 자녀들에게 다시금 생명을 주시기 위한 사랑의 경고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하라는 하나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고 반응해야 합니다. 교만을 버리고 겸손하면 징계를 거두시고 회복의 은혜를 주십니다. 두 번째는 고집을 버리고 순종해야 합니다. 경고의 소리를 들었을 때 가던 길에서 돌아서지 않는 것은 자기 안의 고집, 즉 완악함 때문입니다.
시드기야가 그랬습니다. 그는 심각한 경고를 듣고 또 들었음에도 마음을 고치지 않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면서 예언자들을 비우셨습니다. 이것은 불순종입니다. 교만과 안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삶의 결과는 불순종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자기 생각을 고집하거나 완악한 모습을 버려야 합니다. 불순종의 요소들이 나타날 때마다 방향을 돌이켜 온전한 순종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런 이들의 마음을 옥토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런 이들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회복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반복된 경고를 듣지 않은 백성들은 큰 어려움을 겪었고 왕은 비참한 모습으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스라엘은 완전히 폐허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가 현실이 된 것입니다. 만약에 이것으로 끝이 났다면 이스라엘은 지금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놀라운 점은 하나님께서 경고와 더불어 예레미야에게 또 하나의 예언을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회복의 약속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 두 번째로 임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부르짖으면 응답하겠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겠다는 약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악한 행실에 대한 경고와 심판만 하시지 않습니다. 심판보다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하게 회복되기를 간절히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믿고 부르짖어 기도하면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고 놀라운 일을 나타내 주십니다. 예레미야의 경고는 현실이 되어 이스라엘은 회복될 수 없는 지경에까지 파괴되었습니다. 교만과 고집으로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파괴하지 않으시고 희망의 빛을 약속하셨습니다. 회복의 약속을 믿고 기도하며 순종하면 파괴되고 황폐해진 삶이 놀랍도록 풍족하게 회복되는 은혜를 경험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부르짖으면 응답하겠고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완전하게 회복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바라옵나이다.
제천에 다시 코로나십구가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부디 막아주시옵소서. 또다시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영육간에 위축되지 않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시기에 저희들 아직도 많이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회복의 은혜를 주실 것을 믿으며 결단하여 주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말씀 행하기 묵상 질문. 첫 번째, 하나님이 보시기에 겸손하지 않은 내 모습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고집을 부리며 불순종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었나요? 세 번째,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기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삶의 적용. 회복의 은혜를 주실 것을 믿고 교회 안에서 할 수 있는 겸손과 순종의 모습을 찾아 결단하고 실천해 봅시다. 우리 함께 중보기도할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 주에 우리가 함께 나눌 기도 제목은요. 하나님 나라와 건강한 교회와 행복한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제천에 코로나 확진자 전파가 다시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정과 생업의 터전, 교회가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기도합시다. 담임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과 회복을 위해 기도합시다. 찬송가 이백팔십사 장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를 찬양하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봉헌하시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죄의 깊은 잠과 뜬 세상의 꿈을 어서 깨어나라 나의 친구여. 은혜 받을 날과 구원 얻을 때가 지금 온 세상에 선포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님의 기도로 속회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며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